고기의 맛이 너무 궁금해요.
표고 안에 새우살이 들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거 진짜 먹어보고 싶다.
많이 먹어. 맛있게 먹자.
잘라서. 와. 어, 저 속 안, 속 안에 봐봐. 와, 육즙 봐. 어머, 어머, 어머.
오! 가득 찼다. 야! 육즙.
와, 새우 와.
미쳤어.
오! 맛있다.
아, 위에 이렇게 새우 살이 이렇게 있네, 따로.
아, 밑에는 어. 표고가 있고.
어우, 미치겠다. 어머, 어머, 어머. 겉은 촉촉하면서도 쫀득하면서도 안에 새우살이 쑥 들어가니까.
아.
아.
근데 그 채즙이랑 그
맞아.
어우, 저거 봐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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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저 한 입만 먹고 싶다, 한 입만.
어우, 미치겠네, 미치겠네.
와. 자, 지금부터 돈쭐 작전 시작하겠습니다. 육십 분 스타트!
진짜 탱글탱글하다. 와.
와, 진짜 꽉 들었다. 와.
음.
아, 진짜 맛있다.
시작이 너무
아미 봐요. 밝아요, 밝아요.
음.
아니, 김덕영 사장님 바로, 바로 시작하네요.
아, 역시 잘 드시는 것 같아요, 지금.
음.
민서 양도 만만치 않게 먹죠.
아, 진짜 맛있다.
이 표고 껍데기가 쫀득쫀득한데 새우는 되게 탱글탱글.
맞아.
식감이 두 개야.
미트볼 약간 그런 느낌도 난다. 매콤한데 맵지 않으니까 난 애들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뚜껑을 열면 와.
와.
<clears throat> 안에가 진짜 새우살이 엄청 탱글탱글해. 그 사이에 이걸 빼가? <laughs>
표고 좋아. 식감이 예술이야.
어, 짜짜 여기 콩나물이 들어있네. 콩나물.
어, 진짜 너무 맛있는데?
그치?
미쳤어.
응.
새우 완전 미쳤어.
아, 난 버섯이 식감이 너무 좋아.
음.
살아있네.
뭐라고 엄마 이거?
음.
음. 맛이 너무 고급스러운데? 음, 너무 맛있다.
엄마, 나 이거 먹고 좀 더 먹어도 돼?
아, 당연하지.
이거 진짜 한 세 판 먹을 수 있겠다.
세 판? 어. 열 판도 먹겠는데?
식비 감당 가능해?
열 판도 먹겠는데?
식비 감당 가능해?
열 판도 먹겠는데?
에?
아니, 지금 민서가 뭐라고 그랬어요?
민서 씨랑 도경 사장님이랑 너무 잘 먹긴 했어, 그때도.
아, 정말 대단들 합니다.
이거 한 세 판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양이 작지도 않은데.
어, 매콤하다. 이거 한 입에.
표고슈마이가 와,
어우, 한 입에.
한 입에.
한 입에, 와.
어, 입이 저렇게 크셨나?
진정한 한 입은 이거지 하고 표고버섯 이만하고.
예, 이만했어요. 진짜.
요원대 아마추어인데 일단 출발은 똑같아요.
그렇죠.
비슷비슷해요. 아니, 진짜 민서 양은 오늘 잘하면 요원으로 낄까 봐요.
와, 만만치 않습니다, 오늘.
김도경 사장님도 먹는 스타일이 우직해요.
자, 여기 여기에다
소스를 올려서
이렇게 하면 안까지
아우, 저거 떨어지지 않게. 오, 손을 먹을 수밖에 없겠다, 진짜.
어, 진짜 맛있다.
어우.
고추를 고추를 올린다고?
고추까지?
좀 매울 텐데. 오! 한 입. 한 입.
어쩜 맛있겠다.
아, 근데 이거.
아.
안이 들어갑니다.
음.